네, 이번에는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또 이분이 하고 싶은 말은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블랑님은 굉장히 밝고 정말 유쾌한 사람이고 얘기를 하거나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이다. 정말 행복해지는 사람이고 즐거운 사람이고 대화가 참 잘 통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블랑님께서 굉장히 마음이 넓으시고 사랑도 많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을 잘 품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성적인 매력이 굉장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외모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또 예쁘시고 몸매도 되게 예쁘시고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여성스럽다. 그리고 굉장히 따뜻하고 정말 모성애가 넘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에 빠져도 빠질 데가 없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굉장히 사람을 잘 챙기고 잘 품어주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정말로 행복한 미래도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과 가정을 꾸리면 정말로 행복할 것 같고, 정말로 여러분이 가정도 잘 돌볼 것 같고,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배우자감으로 정말 최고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과의 미래를 좀 그려보면서 좀 행복한 상상을 좀 많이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 그러면서도 여러분께 굉장히 의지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굉장히 의지하고 있고, 여러분이 굉장히 잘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굉장히 힘을 많이 받고 있고요. 또 여러분에게 좀 힘이 되어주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서로가 정말 잘 맞고 잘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분의 진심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의 진심은 여러분이 굉장히 먼저 열정을 좀 가져주는 그런 모습, 여러분이 이분에게 먼저 좀 적극적으로 다가오거나 마음을 좀 표출하거나, 여러분의 성격이 굉장히 밝고 좀 유쾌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적극적이고 좀 열정적이고 이런 모습이 그냥 지켜보기에도 좀 귀여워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사랑스러워 보이고 본인과는 조금 다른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본인도 좀 열정이 있는 사람인데 그걸 이분은 잘 표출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열정은 가득하지만 표출하는 그런 좀 표현력이 좀 부족한 사람인데도 여러분과 같이 있으면 뭔가 다 같이 표출하게 되고 표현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마음에 열정이 좀 생겨난다라고 지금 마음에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대화를 하거나 만나게 되면 굉장히 즐겁고 여러분과 마음을 나누는 일이 굉장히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과는 대화가 이제 물 흐르듯이 잘 흘러가고 되게 즐겁고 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할 수 있는, 통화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상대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과의 대화는 굉장히 불편하고 많은 격식을 갖춰야 되고 해야 될 말, 안 해야 될 말을 막 거쳐서 해야 되는데, 여러분과는 어떤 대화를 해도 다 받아주고 어떤 대화를 해도 편하고 다 이해하고 좀 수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서 편안함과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고 여러분과 빨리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재회이신 경우에는 재회를 빨리 하고 싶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여러분과 빨리 연락을 하고 싶고, 여러분의 소식을 좀 알고 싶고, 또 여러분에게 내 소식도 알리고 싶고, 좀 빠르게 만나서 좀 다시 대화를 하고 싶다. 여러분의 그런 근황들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요새 근황을 좀 연락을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그런 걸 궁금해 많이 하고 계시다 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앞으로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어떻게 될지, 여러분과 우리 상대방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많이 넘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그 마음을 주체하지 못해서 좀 적극적으로 다가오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열정이 지금 계속 킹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King of Wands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넘치세요. 그래서 그 열정을 이제는 여러분께 좀 표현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분이 의외로 먼저 고백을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먼저 연락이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전과는 다른 좀 적극적인 면모를 여러분께 보여줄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는데 결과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과 이분이 다시 재회라면 다시 만나는 재회가 가능하고 재회가 아니라면 이분과 정말로 사귈 수 있겠다. 사귀고 정말 행복하게 만남을 가질 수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이분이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지금 주체하지 못할 만큼 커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마음을 이분 주체하지 못해서 여러분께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가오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신다면 이 관계는 정말로 행복하게 만나는 커플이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분의 마음이 지금 여러분께 넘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마음 활짝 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기다리셔도 이분이 적극적으로 나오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나는 너에게 표현을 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어떤 표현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여러분이 그거를 좀 알아차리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너가 이렇게 완벽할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어. 절대로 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완벽하다라고 지금은 생각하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굉장히 만족하는 마음, 흡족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게 외적인 거든 내적인 거든 아니면 둘 다이든 그 모든 것에서 여러분이 좀 완벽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흡족하고 좀 만족하고 좀 놀랍기도 하고 좀 그게 너무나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 대해서 yes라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께 연락이 올 것이냐 하면 yes, 재회가 될 것이냐 yes, 사귀게 될 것이냐 yes, 결혼하게 될 것이냐 yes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yes이기 때문에 이분과 정말 잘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분 한번 기다려 보시고 여러분께서 먼저 손 내밀지 않아도 이분이 정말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이번에는 나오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분과 여러분 정말로 좋은 사이로 발전하셔서 행복한 관계로 만들어 가시기를 저는 기원을 하면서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에 대해서 하고 있는 생각이 어떤 건지 알아보고요. 또 블랑님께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블랑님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블랑님이 다른 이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의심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여러분과의 관계가 굉장히 위태롭고 불안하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블랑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도 이 관계를 이어가고 있고요. 두 나무, 그죠? 나무 밀대를 들고 있는 여자처럼 두 사람을 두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가 하지만 마음이 항상 불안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관계도 완전히 온전하지 못하니까, 그죠? 둘 다 불안한 관계로 왔다 갔다 조금 이어져 가고 있다라고 보이고, 이 관계가 어떤 면에서는 좀 많이 실패하지 않았나, 나에게 상처를 남겨주고 이 관계가 좀 무너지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해서 정말로 어떻게 보면 좀 남녀 관계지만 좀 서로 이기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한번 보자 이런 마음도 있고, 좀 그런 신경적인 전이라든지 좀 날카로운 마음, 좀 그런 마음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좀 날이 서 있다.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 그러면서도 이 관계를 좀 그래도 한번 다시 시작해보고 싶은 마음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이 관계에 대한 불안감이 굉장히 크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두 명을 두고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 관계에 있어서 내가 주도권을 잡고 싶고 내가 좀 이기고 싶고 그런 마음이 커서 좀 많이 날이 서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지금은 예민하고 불안한 상태다. 하지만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블랑님에 대해서 마음은 지금도 남아있어요. 그쵸? 어느 정도의 감정은 남아있고 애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블랑님을 기다리는 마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사람도 주변에 이성이 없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이 연애에 주도권을 잡고 싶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끌고 싶기 때문에 이 사람도 좀 지금 밀당 아닌 밀당을 하고 있고요. 신경전 하고 있고 자존심 부리고 있고, 그리고 다른 이성과도 계속 연락을 하면서 이 마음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관계가 새로 시작되지 못한다면 이 관계를 완전히 접을 생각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로 좀 마음이 복잡하다 이렇게 보이고, 여러분에 대해서 좀 기다리고 인내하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리고 애정도 어느 정도 남아있긴 하지만 정말 이 관계가 뜻대로 되지 않거나 아니면은 더 다른 사람이 더 좋아지거나 이러면 이 관계는 언제든지 끝낼 수가 있겠다 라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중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지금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리고 마음이 좀 중심이 잡히지 않고 항상 불안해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요. 마음이 항상 불안한 사람. 그리고 여러분과에 대한 그런 관계에 대한 그런 마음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좀 가벼운 마음이라고 보이거든요. 가벼운 마음인데 이 사람이 포장을 좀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감언이설로 굉장히 좋아하는 것처럼 얘기했을지라도 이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벼운 마음이기 때문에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과 연락을 하거나 다른 사람과 만남이 됐을 때 그 사람이 더 좋아지고 그 사람에게 더 마음이 가면 언제든지 관계는 내가 끝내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마음 한켠에 두고 사는 사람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람을 놓고 싶어 한다면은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이 사람은 어떻게 여러분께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진심이 아니에요. 그냥 마음에 그렇게 어택도 없고요. 그냥 여러분의 대한 마음도 크지 않아요. 근데 큰 것처럼 굉장히 포장을 잘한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항상 언제나 여러분과도 끝날 수 있다라는 마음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이 더 좋아진다면 언제든지 끝내겠다라는 마음도 가진 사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진심은 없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러분께 앞으로 어떻게 행동을 할지, 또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관계는 지금 중간에 멈춰진 관계로 보여요. 서로 자존심 싸움할 수도 있고, 서로 다른 상태가 있어서 좀 관계가 멈춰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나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에게는 반드시 다른 상대가 한 명 더 있습니다. 네, 그 상대랑도 지금 교류를 잘 하고 있고요. 연락도 잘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과 이별을 했거나 끊어진 상태라고 해도 다른 사람과 잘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께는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의 마음은 여러분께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상대와도 지금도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는 잠시 멈춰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머지않아서 다른 사람과 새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사람이 제가 봤을 때 연애를 그렇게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요. 마음이 굉장히 가볍고 마음이 여러 사람에게 잘 왔다 갔다 하는 편이라서 항상 그런 연애를 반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도 그런 관계가 계속 이대로 여러분이 끊지 않고 내버려 두신다면 계속 반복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 왔다가 끊겼다가 다른 사람한테 갔다가 다른 사람하고 잘 됐다가 그 사람과도 끝나면 여러분께 다시 왔다가 여러분과도 또 끊겼다가 다른 사람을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관계가 계속 반복될 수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결단을 좀 내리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은 변하지 않거든요. 여러분께서 과감하게 끊을 때는 좀 끊으셔야 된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굉장히 가벼운 사람으로 보여요. 진심 없는 가벼운 사람. 그래서 여러분께서 상처받지 않고 힘드시지 않으시려면 이 사람을 빨리 끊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사람 변하지 않을 거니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도 분명히 좋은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사람이 정말 더 마음에 끌리고 이 사람이 더 좋을지라도 그 좋은 이유가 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여러분 마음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밀당을 잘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놨다 줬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을 정말 좋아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께 적어도 진심은 아니란 소리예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사람이 좋아졌을 수도 있어요.
뭔가 아쉽게 하니까. 근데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여러분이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적어도 이 사람은 여러분 마음 가지고 노는 거예요. 네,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사람과 관계를 빨리 끊을수록 여러분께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 여러분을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돼서 여러분이 행복해질 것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너의 가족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을 하고 싶다고 하고, 나는 지금 너를 보고 있지도 않아 라고, 심지어 나는 너를 보고 있지도 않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어떻게 표현을 하고 어떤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상반되죠. 그죠? 사실은 난 널 보고 있지도 않아. 심지어는. 그러고 지금은 너 자신을 좀 돌아볼 때야 라고 지금 여러분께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굉장히 지금 고자세요. 고자세고 아쉬울 거 없고 또 여러분 말고 다른 사람 있고 또 여러분에게 그냥 난 너한테 관심도 없고 지금 보고 있지도 않지만 만약에 여러분과 만나게 돼도 여러분의 가족들이 날 좋아할 것 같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만하고 교만하게 느끼시는데 여러분 이 사람을 꼭 만나셔야 되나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굉장히 좀 아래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좋을 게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은 정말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고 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셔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과감하게 정리하시고 여러분을 정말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인연을 만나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정말 마음 있는 척 연기하는 사람에게 속지 마세요. 이 사람은 100% 연기입니다. 네. 그리고 정말 뒤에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상처받지 마시고 여러분도 이 사람은 과감하게 끊어내시기를 저는 기원하고 여러분께 정말 좋은 인연이 와서 여러분이 행복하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네, 이번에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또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랑님의 상대방은 블랑님과 정말 결혼도 하고 싶었고 또 헤어진 사이라면 재회를 하고 싶었다. 정말 진지하게 만나고 싶었고 여러분에 대한 만족감도 너무나 컸고 너무나 행복했었는데 여러분을 본의 아니게 정말 떠나게 됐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는 여러분과 정말 멀어지고 여러분을 또 여러분과 헤어지게 되었지만 여러분에 대한 기억은 정말 좋은 기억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과의 재회도 생각해 보았고 정말 행복한 미래도 상상해 보았고요. 여러분에 대해서 정말로 행복한 그런 만족감도 굉장히 크게 느꼈지만 여러분에게 좀 상처받은 것이 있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주변에 또 다른 사람이 있거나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여러분을 좀 떠나갔다라고 지금 보이기 때문에 떠나갈 수밖에 없었던 정말 그런 사건에 대해서 지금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블랑님에 대한 진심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직도 블랑님에 대한 그런 감정은 크게 남아있어요. 여러분에 대한 애정도 많이 남아있고 굉장히 큰 마음이 있지만 이 마음이 멈춰버렸다고 하거든요. 지금은 움직이지 않고 여러분께 반응도 하지 않고 연락도 하지 않고 있다. 이 감정이 굉장히 컸지만 그대로 멈춘 것처럼 멈춰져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새 출발을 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제는 새로운 사람과 출발을 하고 싶다. 새 출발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과 헤어진 그런 계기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정말 이 사람이 용납할 수 없는 어떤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여러분의 성격일 수도 있고 아니면 환경일 수도 있고 여러분에 대한 어떤 그런 거일 수도 있죠. 문제점이라든지 좀 그런 게 이 사람은 도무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생각할수록 너무나 본인의 그 가치관과 부딪히는 일이었고 그게 너무나 괴로웠기 때문에 이 관계를 저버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새롭게 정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관계에 대한 정말 마음이 컸지만 그냥 이 관계를 멈췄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진심이 지금 그렇게 보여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앞으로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은 여러분의 애착이 굉장히 컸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애착은 정말 지금도 가지고 있고 한동안은 버리지 못하겠지만 앞으로는 이 사람이 좀 많이 냉담해질 것 같긴 합니다. 네, 여러분께 좀 많이 냉담해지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점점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에게 좀 차가워지고 좀 냉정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에게 거리를 많이 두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 사람의 그런 모습을 보고 또 더 마음이 좀 조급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거나 더 갑자기 다가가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 관계가 더 빨리 끝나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 사람이 거리를 두실 때 조금 더 기다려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사람이 그렇게 거리를 두실 때 너무 조급하게 다가가지 마시고 이 사람에게 시간을 주시면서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지 않을까. 급하게 다가갈수록 이 사람은 더 빨리 멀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을 등지고 떠날 수도 있으니 여러분께서 이 사람이 좀 그렇게 생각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내버려 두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그런 관계가 지속이 되지 않을까. 한동안은 좀 답답한 관계가 이어질 수도 있겠으나 여러분의 좀 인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기다려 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는 같은 감정을 느꼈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과 이 사람이 동시에 같은 감정을 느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좋은 감정일지 나쁜 감정일지 모르겠지만 어떤 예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나는 우리가 다른 사람도 보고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하거든요. 다른 사람의 좀 눈이나 다른 사람의 시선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러고 그 말을 해주고 싶어 하고 그러면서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듣기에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이 말이 어떤 말인지 여러분 알아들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은 이 관계가 멈춰야 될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더 조급하게 다가가면 관계가 더 멀어질 수 있고 영영 멀어질 수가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여러분한테 있어서 어떤 문제점으로 인해서 이 관계가 틀어진 것 같거든요. 만약에 그런 것이 맞다면 여러분이 조급하게 군다고 이 관계가 회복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분에게 선택권을 주시는 게 맞고 이분이 선택을 하실 때까지 좀 기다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선택이 여러분이 원하는 선택이 아닐지라도 여러분 그냥 이 사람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여러분에 대한 애정을 포기한 거니까 여러분께서 힘드셔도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에게 맞는 정말 좋은 인연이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그 인연을 기다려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이 사람과 더 이상의 진전은 힘들 것 같으니 잠시 여러분께서 이 관계에서 물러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의 사랑이 다음번에 정말 행복한 일만 가득하고 행복한 사랑만 오기를 기원하면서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